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예전부터 로블록스 정보성 채널을 즐겨보던 친구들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을 로블록스 한국님. 비록 여러가지 안 좋은 사건들로 잠깐 동안 유튜브를 올리지 않았지만 2022년 7월 2일 약 5개월 만에 영상을 올리기도 했었는데 그 후로 다시 영상이 올라오지 않더니 이제는 채널이 아예 삭제되었다고 해. 무슨 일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유튜브 구독 목록을 둘러보다 우연히 로블록스 한국님의 채널이 사라진 걸 발견했어. 혹시나 해서 유튜브 채널에 직접 들어가 봤더니 아예 유튜브 채널이 삭제된 거야. 그것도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를 위반했기 때문에 채널이 삭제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 이건 일반적으로 저작권 신고를 3번 연속으로 먹어야만 나오는 메시지거든. 저작권 말고도 이런 것들을 위반해도 마찬가지인데 이미 유튜브 영상을 안 올린 지 오래됐고 여태까지 있던 유튜브 영상들 중에 문제가 될 만한 영상은 딱히 없던 걸로 기억한단 말이지. 설마 원래 프로필이었던 이 로고 때문에 로블록스가 저작권 신고를 한 걸까? 혹시나 해서 나무위키에도 들어가 봤는데 6월 28일에 누군가가 삭제됨을 달아놨더라고. 하지만 이외의 정보는 찾아볼 수 없었어. 대체 로블록스 한국 채널은 왜 갑자기 삭제된 걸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